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형 구형을 알아보기 힘든 고급스럽고 안정성이 보장되는 볼보의 S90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 한번 했습니다. 볼보에선 가장 큰 세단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90 D5 AWD 인스크립션입니다. 사륜구동은 물론이고 등급도 제일 높은 디젤 등급의 인스크립션, 제일 높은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옵션도요, 일단 스피커가 말도 안 되게 좋고요. 현재 외관은 화이트인데 실내에는 브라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옵션, 풀옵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5년식짜리랑 지금 위에 25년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얘가 몇 년식이고 얼마나 타는지 구분이 안 될 겁니다. 지금 외관이 깨끗하거든요. 저도 실제로 봤을 때 외관도 깨끗하니까 한 21년, 22년 이 정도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얘는 2019년 11월에 출고된 모델이고요. 현재 76,000km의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성능 기록 보시면 조수석 뒷도어 교환 하나 보여주고 있고 미세누유 불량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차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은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어 온 차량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00cc고요. 235마력을 가지고 있고 공인연비는 13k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속에서는 훨씬 더 좋은 연비를 보여주겠죠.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현재 20인치 휠 어마무시하죠. 멀티스포크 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 7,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 요 T자로 뻗어 있잖아요. 요게 데이라이트고 현재 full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릴은 크롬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전방 카메라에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레이더 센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본네트에 유리막 코팅 해놓은 듯한 그런 매끄러움과 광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스톤 칩 거의 보여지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왔을 때 얘 전장도 4.9m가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앞에도 그랬지만 측면에도 크롬을 좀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얀색과의 고급스러움이 같이 공존하고 있고, 휜다 가니쉬나 사이드 스커트 또한 다 도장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 캐치랑 사이드미러, 컴포트 액세스에 사각지대 경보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요. 하얀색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반사 틴팅, 에메랄드 빛이 나고 있는 반사 틴팅이 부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측면 컨디션도 너무 깨끗했죠. 이어서 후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뒤에도 신형이랑 똑같아요. 지금 25년식 갖다 붙여놔도 뭐가 신형인지 모를 겁니다. 디자인이 똑같아요. 지금 얘가 19년에 7만 정도 탔잖아요. 이제 독삼사로 치면 E클래스 그리고 5 시리즈 이렇게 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19년에 한 7만 정도 탄 이런 내용, 흰색의 브라운 뭐 이런 내용을 가진 최고 등급의 옵션 탑재된 걸 살려고 하면은 3천 중반대가 형성이 되겠죠. 근데 1,000만 원 세이브하고 신형 느낌 낼 수 있는, 안전성도 챙길 수 있는 이 볼보는 어떨까 해서 한번 오늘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모멘텀이라고 낮은 등급은 원형 TV 들어가는데 얘는 사각 TV 들어갑니다. 거기에 후방 감지 센서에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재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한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고요. 크리스탈 화이트의 화사한 외관을 봤죠. 가까이서 보면 펄까지도 있고요. 이제 실내 엠버 브라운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볼보 하면은 쿠션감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지금 면적이요, 헤드레스트는 또 얄쌍하고 인스크립션 각인이 있고, 보시면 내려오실수록 점점 풍부하고 두껍고 푹신푹신한 시트 컨디션을 볼 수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가 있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와 바워앤 윌킨스 고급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싸구려 티가 전혀 안 나는 게요, 대시보드도 가죽의 스티치 작업에 이 리얼 우드의 가죽 시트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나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물 보시면 환장할 겁니다. 이어서 시동을 거실 때는 여기에 레버형으로 스타트를 하시면 되고요. 시동을 걸었을 때 얘가 2000cc 디젤이라 진동감이 심할 것 같겠지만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핸들 진동감도 아예 없네? 이 정도로 정숙함을 느끼고 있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현재 전자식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경고등 일절 나와 있지 않고요. full LCD 계기판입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76,698km 운행한 차량이고요. 가운데에는 뭐 내비게이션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핸들 보셨을 때 핸들 가죽 컨디션 너무 깨끗하고요. T자로 뻗어 있는 게 볼보의 아이덴티티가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크루즈 컨트롤과 앞차 간의 간격 조절하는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왼쪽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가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독립 차일드 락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로 보시면 대시보드 위에 바우어 앤 윌킨스 트위터가 하나 올라오는데 이건 모멘텀에선 없습니다. 무조건 높은 인스크립션에서만 볼 수 있는 옵션이고요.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 거의 태블릿 하나를 이식해 놓은 듯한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는데 차량 상태에서 지금 문제점 발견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환경 규제의 영향을 받지 않고 진동감도 적어지고 그리고 연비 또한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으로 넘겼을 때는 다양한 안전사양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정, 뭐 주차 공간에서 빠져나오거나 자동 주차 시스템이나 뭐 주차 라인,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충돌 회피 기능 등등 다양한 안전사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사용할 수 있고요. 하단부를 누르게 되면 공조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고, 여기를 눌렀을 때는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다 사용할 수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제 around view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냥 후방 카메라만 보고 싶다, 그럼 여 버튼을 눌러주시면 후방 카메라만 볼 수가 있고요. Around 보겠다 하면은 360도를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기어봉 옆쪽으로 컵 홀더는 총 3개라 보시면 되고요. 차량키도 2개 보여지고 있고, 스타트 버튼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깨끗한 armrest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로 보시면 ECM 룸미러, 근데 frameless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에 위에는 썬루프가 있는데요. 정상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됐고요. Sunshade 같은 경우에는 수동형이라 고장날 이유가 없겠죠. 지금까지 1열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가 엠버 브라운이었잖아요. 근데 또 천장은 또 블랙으로 들어가니까 고급스러운 느낌 확실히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2열에 탑승했습니다. 지금 공간성이 너무 훌륭한 게요. 일단 쿠션감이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집에 앉은 소파랑 똑같은 느낌이랄까요? 거기에 면적도 넓어서 허벅지가 많이 뜨지 않는다. 그게 큰 장점인 것 같고, 헤드룸과 legroom도 충분한 여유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B 필러에 보시면 에어 벤트가 있고, 가운데에 또 에어 벤트가 추가적으로 총 4개의 에어 벤트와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독립공조 시스템이 있고요. Armrest에는 앞쪽에는 컵 holder, 여기에는 non-slip 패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납 공간, 이 세 가지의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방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 커튼이 내장이 되어 있고, 후석에는 이제 전동 커튼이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잘 올라오고 잘 내려가는 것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들으신 것처럼 규칙적인 엔진음만 들려지고 있고요. 생각보다 진동감이 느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너무 깨끗하고 연식 키로수 좋고 가격까지 합리적인 볼보 플래그십 세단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S90 D5 AWD 인스크립션, 이제 모멘텀이나 D4 같은 하위 트림이 아니라 가장 최상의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back body의 브라운이었습니다. 지금 판매 금액 19년 11월식에 76,000km 탔는데 2,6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